네, 마더텅 이백이 쪽54번입니다. 자, 봤더니 여기 코일이 있고 회로 있는데 음, 처음에 A에 연결했어요. A가 어디지? 여기네. 뿅. 그럼 여기는 얘가 없고 그냥 저항만 있으니까 전류가 그냥 흐르는 거예요. 그쵸? 그때 아, 전류가 흐르는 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뭐 항상 흐를 수 있는 단계예요. 근데 얘가 이렇게 다가오니까 얘는 처음에는 뭘 만든다? 위에다.
N.
위에다 N을 만들고, 그쵸? 어? 근데 이거는 좀 봐야겠네. 이건 이거부터 해석한 다음에 이해를 할게요. 자, 그러면 B에 연결하고 B에 연결하고 아래를 S로 바꿨을 때 결과값이 요거래요.
아,
그렇죠? 그럼 얘는 잘 봐. 처음에는 뭔가 없나 본데? 안 흐르면 안 되나 본데? 왜 왜 안 흐르는지 볼게. 자, 처음에 S가 가까이, 가까이 와요. 그럼 얘 위에다 S 만들죠. 그럼 여기 N이죠. 그럼 엄지손가락 밑으로 내리고 내 손가락 감으면 전류 방향이
밑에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이렇게 흐를 수가 있어요? 역방향이라 안 됩니다. 그러므로 처음엔 전류가 안 흐르고 얘가 떠날 때 있죠. 이렇게
아하.
떠날 때는 얘를 N극을 가, 잡아당겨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이땐 순방향이라 흐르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걸 방향을 잘 생각해 놔야 돼요. 얘가 요렇게 흐를 때가 요 값이구나. 플러스로 뜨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두면 됩니다. 일단. 맞죠? 아닌가? 맞죠?
네.
네. 자, 그러면 아까 다시 돌아가서 그러니까 다시 다시 말하면 밑에를 S로 만들 때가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갑시다. 이때가 플러스다. 자, 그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자, 여기 N극이 온대요. 그럼 위에다 뭐 만들어요? N극 만들죠. 그럼 이때는 처음에는 플러스로 뜰 거야. 그리고 얘가 도망가요. 나중에. 그럼 여기다 바뀌죠, 반대로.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케이.